우리나라 3대 누각 중의 하나인 밀양 영남루가 곳곳이 낡고 뒤틀려서 7달 동안 보수 공사를 했는데요. 문화재청의 기술 자문을 거쳐 옛 모습 그대로 복원되면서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차주하 기자입니다.
푸른 밀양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절벽 위로 고즈넉한 누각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평양 부벽루, 진주 촉석루와 함께 우리나라 3대 누각인 밀양 영남루입니다. 조선 후기 재건돼 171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곳곳이 낡고 뒤틀려 7달 동안 보수 끝에 단장을 마쳤습니다.
목조 건물이다 보니까 밑에 마루판하고 또 옆에 난간하고 계단하고 이런 그 3대 누각 중에 가장 이제 오래돼 가지고 이거는 국보급의.
낡아 흔들리던 본루 계단은 원형을 복원해 새롭게 만들었고, 구름을 형상화한 운판을 얹은 난간도 예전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곳곳이 썩고 뒤틀어졌던 마루는 한국 토종 적송으로 다시 짜맞추었습니다. 새들이 누각에 들어와 둥지를 짓거나 훼손하지 못하도록 방조망도 마련했습니다. 기둥마다 조각된 화려한 용신과 천장에 걸려있는 옛 문인들의 시문도 영남루의 대표적 볼거리입니다.
단청이 자연스럽고 색상이 곱고 또 이렇게 그림 같은 게 아주 섬세하게 잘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누렸으면 좋겠어요.
수려한 경관과 건축미로 보물 제147호로 지정된 영남루. 옛 모습 그대로 복원되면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KBS 뉴스 차주아입니다.